안녕하세요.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월에 심을 만한 식물을 오늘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감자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봄에 시작이잖아요. 이제 키우기 쉽고 가성비 높고 어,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가도 많은 이런 사월, 오월에 심을 작물들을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중부지방, 남부지방에 따라 다르지만 제일 먼저 이제 이렇게 심는 게, 노지에서 심는 게 이제 이런 감자죠. 감자, 청상추, 오크상추. 이제 감자를 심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추를 심고, 우리 집 비트밭 몸에도 좋고 영양도 많고 지 혈당 관리를 도와주는 비트밭입니다. 비트밭. 그 다음에 이거 먹었슈? 양배추, 양배추밭. 딱 이렇게 심으면 한 두 집 정도 맘 놓고 드실 수 있으니까 요 정도 심으면은 됩니다. 적양배추입니다. 적양배추. 보랏빛 나는 적양배추. 요게 양상추. 들깨잎, 들깨. 이게 완두콩인데 완두콩은 약간 저희가 늦게 심었습니다. 이게 이제 참외밭입니다. 참외. 참외도 한 가지만 심은 게 아니라 일반 참외, 개구리 참외, 애플 참외 이렇게 한 두 개씩만 심어도 충분히 드실 수 있으니까, 우리는 약간 촘촘하게 심은 게 위로다가 이렇게 줄을 태워서 올릴 거니까 저희는 조금 약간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수박밭. 수박도 애플 수박 뭐 이런 거라 그냥 위로다가 올릴 거라 수박밭도 조금 저희는 가깝게 심었습니다. 여기는 땅콩밭인데 땅콩도 제가 코로나 격리로 인해서 한 열흘 정도 늦게 심었더니 이렇게 이제 싹이 납니다. 이거는 오이입니다. 오이. 토마토밭. 벌써 이렇게 겨순이 다 났네요. 이 겨순을 잘 따줘야지만 토마토가 튼실하게 잘 자라겠죠? 이 토마토 요만큼 커지면은 겨순 따기를 잘 해주셔야지 영양가가 이렇게 열매로 다 갑니다. 여기는 고구마밭. 고구마하고 고추는 오월 팔일 넘어서 심으셔요. 이 고추밭입니다. 고추밭. 고추도 오월 팔일 넘어서 심으세요. 여기는 이제 중부지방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고추밭.
여기는 우리 포도밭입니다. 포도밭. 샤인 머스켓. 과연 이거는 뭘까요? 작년에 먹던 호박씨를 콕콕 심어놓으면 이렇게 난답니다. 모종을 이렇게 옮겨 심습니다. 이제 오월 십일 넘어가면 이렇게 밭에다 심어도 되고, 요거는 맷돌 호박. 요거는 뭐게요? 요거는 단호박입니다. 약간 다르죠? 생김새가? 이게 뭐게요? 가지랍니다. 가지. 참 가지가지 한다 하는 가지. 한 세 개만 심어도 한 가족은 실컷 드십니다. 요거는 무엇인지 다 아시죠? 뽀빠이가 즐겨 먹는다는 시금치밭입니다. 시금치밭. 이것도 당뇨에 좋다는 여주입니다. 여주. 콜라비 밭입니다. 음료수 콜라가 아니라 식물 콜라비입니다. 콜라비. 지가요 가정에서 많이 먹고 또 가성비 좋고 키우기 좋은 이 작물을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셔갖고 어, 집에서 많이 드시고 좋아하고 영양가 많은 이런 거를 선택을 해서 길러가지고 맛있게 많이 드시고 온 가족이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일꾼맘님의 사랑입니다. 딸랑딸랑딸랑.
Love was such an easy game.